저는 부천대학교 전자공학과에 있는 김현 교수라고 합니다. 전자공학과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수적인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공부하는 학과입니다. 이십오 년부터는 전자공학 계열로 운영되며 전자공학 전공과 스마트팩토리 전공으로 나눠 운영되고 있습니다. 전자공학 전공은 다시 전자기기 개발과 반도체 제조 트랙제로 운영됩니다. 전자기기 개발은 전자공학에 관련된 설계 분야 역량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고, 반도체 제조는 반도체 제조 공정에 필요한 엔지니어를 양성합니다. 스마트팩토리 전공은 디지털 전환 역량을 갖춘 스마트팩토리 전문 인재를 양성하며 학생들이 적성에 맞춰 세부 전공을 선택하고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장점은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첫째, 전자공학과는 전공제와 트랙제로 운행되기 때문에 적성에 맞춰 넓게 취업을 할 수 있는 선택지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둘째, 각 전공의 트랙제마다 외부 국책 인력 사업에 선정되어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최신 장비와 교육 환경을 구축하여 교육을 하고 있고, 중견 강소기업과 취업 연계가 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셋째로는 전공 심화 과정과 연계되어 보다 심도 있는 학습이 연계가 되어 있고 학사학위를 딸 수 있습니다. 저희 학과의 커리큘럼은 일 학년 과정에서는 각 전공별 기초가 되는 과목을 학습하고, 이를 바탕으로 이 학년 과정에서는 전공별 심도 있는 실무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자공학 전공의 두 개 트랙 중 하나인 전자기기 분야에서는 전자회로 설계와 프로세서 부분 중심으로 교육을 하고 있고요. 반도체 분야에서는 제조 공정에서 필요한 전공정, 후공정에 관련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팩토리 전공에서는 피엘씨 기반의 자동화 과정과 디지털 전환에 따른 공정 데이터 처리 및 디지털 트윈을 중점적으로 수업하고 있습니다. 저희 전자공학과 학생들에 해당되는 분 진로는 트랙과 관계돼 가지고 전자기기 설계 분야에서는 회로 설계 및 펌웨어 분야로 관내 기업과 연구소 등에 취업을 하고 있고, 반도체 분야는 중견 반도체 기업과 협약을 맺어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전공은 피엘씨 관련 분야 및 공장 자동화 분야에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공 심화 과정에 들어와서 사 년제 수업을 하고 이후 대학원 진학까지 하는 경우도 현재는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미래로 가는 상상열차의 엔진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싶습니다. 미래의 상상 속에 있는 것들을 보여주고 쓸 수 있게 하는 핵심적인 부분을 전자공학을 통해서 이룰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천대학교 전자공학과 재학 중인 이현호라고 합니다. 전자공학은 전기와 전자기술을 기반으로 다양한 기술적 문제를 해결하는 학문입니다. 저는 기술적인 도전에 흥미를 느끼고 기술을 통해 혁신을 이끌어내는 것에 관심이 많습니다. 전자공학은 이러한 기술적 도전과 문제 해결 과정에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분야입니다. 첨단 전자기술의 다양성과 전문성에 능동적으로 적응할 수 있는 학문을 배우고 있는데, 현장 중심 실무 교육과 스마트 팩토리 전공에서는 피엘씨를 기반으로 한 자동화 시스템 및 로봇 제어 직무를 실습하고, 전자공학 전공에서는 전자기기 개발 그리고 반도체 장비 등의 직무를 실습합니다. 미래로 향하는 계단입니다. 미래기술의 근본을 이루는 학문 분야로 전자기기와 시스템의 설계, 개발, 최적화를 통해 새로운 시대의 기술 혁신을 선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천대학교 전자공학과에 재학 중인 김현진이라고 합니다. 저희 부천대학교 교수님들은 매우 친절하시고 수업 강의에 열정적이셔가지고 수업이 질이 되게 높고요. 부천대 전자공학과는 취업도 되게 잘 돼서 미래가 앞으로 창창하다고 생각합니다. 전자공학과는 미래로 더 나아가는 개척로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미래도 창창할 뿐만 아니라 취업도 되게 잘 되고 미래 산업적으로도 더 발전 가능성이 무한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